너 방구 꼈지? 아, 방구 냄새. 방구 냄새. 야, 시치미 떼지 마. 어우. 가자, 일하라. 춘자, 간다. 가든지 말든지. 갔다 올게.
나비야, 이리 와봐. 도도해, 도도해.
봄에 태어났을 것 같아서 체구가 봄춘자에 그냥 왜 춘 뭐 하면은 뭐가 떠오를까 그냥 춘자밖에 없더라고요. 되게 세련됐잖아요, 이름 춘자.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대. 이거 뭘까이? 냄새를 딱 보아하니 니게 아닌 것 같다. 아! 야, 핫바다, 핫바. 와, 대박. 이게 몇 개야, 이게. 와, 이거 어디다 넣어놓지? 춘자야. 와, 이거 봐, 이거 봐. 정마담한테 밑에서 한 장, 춘자한테 밑에서 두 개. 몇 개지? <laughs> 대박이다. 와.
맛있는 냄새가 나지? 이따가 줄게, 같이 먹자. 춘자 이거 언제 다 먹냐 우리. 이것도 있다, 이것도. 이거 뭐냐? 와, 햇반. 춘자야, 오늘은 햇반에 맥스봉에 라면이다. 우리 식량 창고를 따로 만들어야겠다, 춘자야. 참깨라면. 야, 이거 12월 21일까지인데 춘자야, 이거 우리 맨날 먹어야 돼. 하루에 3개씩 먹어야겠다. 와, 너무 심하네. 여행도 아니고. 아, 빨리 잡아도 빨리. 난 진짜 밖에다 내보내 빨리. 아, 나 진짜 돌겠네. 야, 어떻게 하냐. 나 미치겠네 진짜. 야, 이 잡아서 밖에다 보내주자. 얘 죽여서 뭐해. 그치 춘자야. 이거 어떻게 잡냐 근데 얘를. 안 잡았네. 잡히지 마 임마. 아우 씨. 야, 이거 청소 언제 하냐 이거. 아, 들고 닦고 다시 해야 되네. 야, 없어 임마, 이제 다 나갔어.